Day 5의 23번 3차 방정식 x세제곱 equal 마이너스 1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할 때, 그러면 오메가 바도 근이겠다, 그지?
네.
계수가 다 실수일 것 같네. 옳은 것만을 고르시오. 이거 외우는 건 불가능하다 그랬지, 그지?
네.
예, 풀 수 있어야 돼. x세제곱 더하기 1 equal 0.
오메가 x 플러스 1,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인수분해하면
플러스 1은 0.
0.
허근은 여기서 나왔겠다, 그지?
네.
그러니까 x제곱 빼기 x 더하기 1 equal 0의 두 근이 x는 오메가 또는
오메가랑 오메가
오메가.
오메가 바인 상황이다, 그지?
예.
그러면 식을 6개 만들 수 있겠네.
네.
오메가 세제곱은 마이너스 1.
1이고 마이너스 1이고
누가 1이래? 오메가 바의 세제곱도
오메가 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고.
마이너스 1. 여기 오메가 제곱 빼기 오메가 더하기 1은 0.
오메가 0, 오메가
오메가 바의 제곱 빼기 오메가 바 더하기 1도 0.
근과 계수
근과 계수 관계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는
1,
1,
1.
오메가 오메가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는
1,
1.
1. 이 6개를 찾아주면 되겠네.
네.
네.
기역. 오메가 바의 제곱이네?
예.
야, 이거 까다로운데? 오메가 바의 제곱이 나오는 데가 요 식인가?
네.
그래서 오메가 바의 제곱은 오메가 바 빼기 1이다, 그지?
오메가 바 더하기 마이너스 네.
그러니까 주어진 저거는 오메가 빼기 괄호 열고 오메가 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분의 1.
분의.
아, 분의 1이구나. 미안하다. 오메가 바 마이너스 1 분의 1.
네.
이제 어떻게 해? 여기서 어떻게 해?
저 모르겠어. 그래서 디귿도 같은 이유로 못 풀었어.
통분을 했나?
아, 이거 두 번째 이걸 이용하는 게 아닐 수도 있겠다.
그렇군요. 니은은 근과 계수와의 관계로 곱셈 공식 쓰면 풀리는데 기역 디귿이 그것 때문에 안 풀려.
아, 기역 이렇게 풀면 안 되겠다. 다른 풀이가 가능한데, 야, 이거 어렵다. 그러면 굉장히 어려운 문제네. 자, 색깔을 바꿀까? 요 세 번째 이용하는 거다. 오메가 바는 오메가 분의 1이다. 오메가도 오메가 바 분의 1이다.
오메가
그 여기 오메가가 오메가 바 분의 1이라는 요 사실을 이용하면
네.
오메가 바의 제곱분의 1은
오메가 바 제곱.
오메가 제곱이지?
네.
예.
이거 양변을 제곱했잖아, 그지? 그러면 오메가 바의 제곱분의 1 오메가 제곱이지?
네.
그러니까 주어진 식은 어떻게 돼?
오메가.
오메가 빼기 오메가 바의 제곱은 오메가 빼기 오메가 제곱이지?
네.
그럼 여기서 나오지?
그게 1이래.
얼마지?
예.
1이다, 그지?
음,
역수를 여기서 두 근의 곱에서부터 찾아내는 이 생각을 하기가 만만치 않겠네. 니은은
근과 계수와의 관계.
예.
그거 이용해도 되지만 똑같이 이거 이용해도 돼. 오메가의 제곱이 오메가 마이너스 1이지?
네.
오메가 바의 제곱은 오메가 바 마이너스 1이지? 그러니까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 마이너스 2거든?
마이너스 2.
얘가 1이니까 답은 마이너스 1.
예. 마이너스.
기역은 맞고 니은은 틀렸고.
네.
디귿도 1 마이너스 오메가 분의 1 더하기 1 마이너스 오메가 바 분의 1은 여기서 1 마이너스 오메가는 얼마다?
디귿은 바 오메가
오메가 제곱. 똑같이 하면 오메가 바 제곱.
오메가 바 제곱. 둘이 통분이에요.
왜 통분해? 아까 했잖아. 이거 양변 제곱하는 거.
아,
오메가 제곱분의 1은 뭐다? 오메가 바의 제곱이잖아.
네.
오메가 제곱분의 1은 오메가 바의 제곱분의 1은 또 오메가 제곱이지? 니은하고 똑같잖아.
어.
얼마다? 마이너스 1. 이것도 틀렸네. 이거 어렵다, 야. 아, 물론 니은 디귿을 근과 계수의 관계를 곱셈 공식의 변형을 위해서 풀어도 되는데
예.
그거보다는 이렇게 푸는 게 낫지 않나 싶은 생각은 들어. 아, 이거는 이 오메가 바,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가 1이라는 두 근의 곱의 근과 계수의 관계로부터 구한 두 근의 곱의 이 식을 이렇게 변형해서 풀어야 되는 거라 그냥 내 느낌 그대로 얘기하자면 무지막지하게 어렵다 이거. 이 풀이법을 잘 봐두고 실전에서 쓸 수 있으면 좋겠다 정도.
네.
실제로 시험에 나왔을 때 이걸 생각해내서 풀기는 보통 힘들지 않아 보여. 틀릴만 했다 너가.